우리 모두 부자 되는 에브리치.
잘 계셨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저를 여기 서창까지 오라고 하신 이유가?
오랜만입니다. 네. 네, 당연히 있죠.
네.
저희 서창 노블힐스에서도 가장 큰 최대 면적과 최고의 입지를 자랑하는 세대입니다.
오, 이곳이요?
네. 네.
오늘 볼 세대가요? 우리 바로 뒤에 있는 건물이 맞나요?
네, 네, 네. 네, 요 통 건물 전체예요.
이야,
서창 노블힐스 내에서도 가장 큰 면적, 최고의 위치.
그래요? 오늘 역대급인데요.
네.
사실 경전 네.
분이 이렇게 특별히 또 오늘 예, 보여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예, 연락드렸습니다.
공개를 해주시는 거예요? 이야, 정말요? 이야, 감사한데요.
네, 네, 그럴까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아,
오, 아니 문이 작은 문이 아니고 큰 문이 열리는데요.
오, 자,
<laughs> 이거 사장님 지금 당기고 계시는 거 아니죠?
바로 주차장. 아유, 그럼요.
<laughs> 이야, 기선제압 확실한데요.
네, 들어오세요. 네. 여기가 네.
아, 좋다. 네. 야, 이 기생충에서 봤던 그런 집 아니에요, 여기가?
기대해 보세요.
<laughs> 아, 기대도 되는 집인가요?
<laughs> 네네네네.
야, 대표님.
네. 네.
야, 정원이 장난이 아닌데요.
네.
이 정원에서 내려다보는 view가 너무 좋아요.
아, 너무 막 힐링되는 것 같아요, 정말.
그냥 여기 서 있는 자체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 공기도 너무 좋고 정원이 넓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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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 이 정원에, 야, 이 테이블 보니까, 야, 그냥 삼겹살 각인데요.
차 한잔 하고 싶죠. 아, <laughs> 차가 아니고 삼겹살을.
<laughs> 야, 우리 대표님은 차를 떠올리셨는데 저는 삼겹살에 소주 한 잔을 떠올리고 말았습니다.
네, 네. 그것도 좋네요.
아이고 참.
낮에는 차 한잔 하고 밤에는 또 고기.
<laughs> 네. <laughs>
<laughs> 여기는 정말 제대로 한 개 동을 전체 다 사용하는 제대로 된 타운하우스입니다.
맞네요. 맞네요.
네. 그런데 이 세대는 이 타운하우스 단지 내에서도 가장 큰 면적과 가장 좋은 view를 자랑하는 세대라는 점으로 추천드립니다.
야. 네. 가장 큰 면적. 오, 그렇구나. 야, 정말 좋습니다. 아니,
실제로 여기는 실제 여기 시행사 대표님께서 본인이 거주하실 목적으로 놓아둔 황금 네, 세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큰 평형.
그런데 이제 요거를 저희 소유주 분께 매도를 하신 거고, 실제로 분양 면적보다 증축을 하셨어요.
네. 그렇구나. 증축이요?
7평 정도가 원래 분양 면적보다 더 늘어났다고 보시면 돼요.
오. 아, 그런 거구나.
네, 네, 네.
야, 그러니까 타운하우스 안에서도 알짜 부지인 거네요.
그럼요. 전기차 충전기 설치해 놓으셨는데요.
네.
한 달 내내 사용하셔도 금액이 5만 원이 안 나옵니다.
네. 5만 원?
5만 원 미만이에요.
이야, 그래요?
네, 네. 네.
<laughs> 정말 실속 있는 분들이시구나.
이렇게 실속 있는 것도 다 구비가 돼 있습니다. 네, 네, 네.
좋습니다. 네. 대표님, 우리가 세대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야, 이 계단.
자.
집안에 이렇게 계단 설치하기 쉽지 않죠?
네.
<laughs>
<laughs> 1층에는 이렇게 거실하고 주방이 위치해 있거든요.
야, 네네.
네, 거실에서 이렇게 정원이 이렇게 쭉 다 보이죠?
입니다. 야, 그야말로 근사한 모습이에요. 정말 근사한 집이다.
네, 정말. 예.
층고도 상당히 높아요.
맞아, 층고가 높아요, 여기가.
네, 층고가 장난 아니다.
기본 2.4m 정도?
네,
저희가 층고 보통 높다고 하면은 요새 보통 2.3m로 나오잖아요.
네네.
근데 2.4m 이상으로 해서 층고가 굉장히 높게 나와 있습니다.
오, 훨씬 넓고, 야, 그러니까 이렇게 단차를 줘도 될 만큼의 높이인 거죠.
네, 네, 그렇죠. 네.
거실은 세 계단을 내려왔고, 다이닝 공간과 주방 공간은 네, 똑같은 천장고를 쓰면서도 충분히 높은 공간이 나와요.
네.
굉장한 높이.
다 들어가 있고, 이 주방 공간이 정말 또 마음에 들더라고요.
오, 아일랜드 테이블 자체도 야, 이 tone and manner, 이 색깔을 전부 다 일치시켰어요.
네. 네. 네.
화이트의 연한 우드색.
네.
야, 이 등 보십시오.
네.
<laughs> 얼마나 신경을 썼는지 알 수가 있어요. 네, 인덕션도 당연히 설치가 되어 있고 웬만한 것들은 다 빌트인으로 설치를 하셨네요.
너무 예뻐요. 네. 네. 되어 있고. 스페이스 다 되어
오븐과 와인 셀러 갖춰져 있고.
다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대표님, 이 공간은 뭐예요?
네.
이 주방 옆에 있는 공간이 하나 있는데요.
여기 소개시켜드려야 되거든요.
네네.
여기를 또 소개를. 여기는 이제 원래 저희가 세탁실이었어요.
네. 오,
근데 세탁실을 이제 위층으로 올려버리고 이쪽을 싹 이렇게 수납장을 이렇게 만들어놨거든요.
아, 야, 주방 팬트리 공간인 거구나.
여기가 네, 다 수납장이에요.
야, 이게 전부 수납장이에요.
여기 다 수납장입니다.
<gasps> 이야, 대단하시다, 정말.
공간이 이만큼이 이게 다 수납이에요. 저희가 여기는 욕실이 총 3개예요.
오, 야.
그래서 1층은 공용 욕실.
오, 요 테라조 감성. 좋고 타일도 정말 신경 쓴 느낌이 나죠. 진짜 자재가 고급죠.
자재가 고급죠. 저 다용도실이 맞아요.
<laughs> 이게 막혀 있으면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근데 이렇게 뚫어 놓으면서 공간도 구분하고, 네, 안전도 확보하고, 네.
네. 네. 네. 아이들이 있어도 전혀 위험하지 않아요. 계단 단차가 높지가 않아서 아이들도 오르르 내리는 하는데 위험성이 전혀 없죠.
야,
이제 여기는 2층이에요.
네.
2층은 총 방이 3개. 네. 안방, 그 다음에 침실 2개에서 총 3개 이렇게 있습니다.
오, 야,
이 공간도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는 미니 거실로 보시면 돼요.
야, 그러네요.
네.
2층의 작은 거실이라고 보면 되는 거구나.
네. 이렇게 조그만 테라스가 있습니다.
오, 테라스가 있어요. 조그마한 테라스.
네. 그다음에 네.
야, 드디어 이제 마스터룸인가요?
자, 이게 마스터룸 보시면 아늑하죠.
야, 야, 좋다. 진짜 아늑해요.
들어오는 순간 아늑함이 딱 느껴지지 않을까요?
네, 아늑함이 느껴진다.
네. 여기 테라스를 한번 저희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테라스.
이렇게 보시면 여기 정원 다 보이고 여기서 보는 view도
이야, 정말 근사합니다. 뷰, 이야, 정말 뷰 맛집이다.
완전 view 맛집이에요. 이렇게 삥 둘러서 니은자로 이렇게 되어 있는.
네. 감성 보십시오, 중문. 오, 좋습니다. 요런 슬라이딩 중문 아주 좋고, 여기는 지금 파우더 룸이네요.
네, 네.
이야, 파우더 룸 공간 아주 좋고, 백을 넣을 수 있도록.
네.
오, 내 백은 소중하니까.
네, 수령.
이야, 드레스룸도 <gasps> 정말 깊어요.
네, 깊죠?
오, 공간 정말 깊고 좋습니다. 안방 욕실도 이렇게 깔끔하고 감성적으로.
네.
오, 이 우드 색감도 보세요.
네, 전체적으로 톤이 돼 있어서, 네, 안정감도 있고, 네, 네.
오, 네, 정말 안정감 있고, 예, 근사한 맛이 있어요. 타일도 우드 디자인의 타일을 쓴 거네요.
네, 맞아요.
이야, 아, 진짜 신경을 많이 썼다. 샤워기도 매립식이에요.
네, 맞아요.
대표님, 이 방은 또 자녀방?
네, 작은 방. 네, 자녀방인데요.
오, 야, 이면창 view.
이면 창이 있어요. 이 창 한번 보세요. 너무 view가.
야, 힐링된다, 힐링돼.
네. 너무 이렇게 보시면.
이 view 보고 싶어서 빨리 일어나고 싶을 것 같아요. <laughs> 너무 갔나요?
<laughs> 네.
<laughs> 작은 방 욕실인가요? 여기는 자녀 전용 욕실.
네. 사용하시는.
아,
여기가 정말 저희 아까 그 중정 공간 있었죠.
네네네네.
거기 이제 위층으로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가 지금 테라스거든요.
오,
다른 세대에는 이 공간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래요?
예, 이게 요 세대만 아까 그 중정 공간을 이렇게 그 공사를 따로 하신 거잖아요.
오, 네네.
가림막 공사를 하셨기 때문에 요 테라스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네, 방수 작업은 또 이번에 새로 다 하셨고요.
진짜 꼭 먹고 알 먹고네. 아, 새롭게 하셨고.
예, 예, 예.
오.
여기 이제 그 계단실마다 다 창이 있어서 환기도 잘 되고요.
네.
여기에도 이제 저희가 짐 같은 거 정리할 수 있도록 네, 이런 부분들도 참 신경을 많이 쓰셨더라고요.
야, 깨알 수납 공간이 또 있네요. 정말요. 네.
보시면
이야, <laughs> 영산강 view.
정말 제대로 된 이제 옥상. 여기가 view가 정말 끝내줍니다.
View 맛집. 야, 270도로 뺑 둘러서 view가 보이는.
삼면이 view가 뚫려 있어요.
네. 이야, 정말 최고네요.
아유, 여기가 view가 정말 너무 좋아서.
네. View 너무 좋습니다. 노블힐스 서창, 이 단지 내에서도 가장 큰 평형, 그리고 가장 좋은 입지.
네. 네.
야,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와.
이 세대의 장점이 지금 태양광 설치가 되어 있잖아요.
<laughs> 네.
유지비도 착하다는 거.
유지비도.
예, 전기료가 보통 이제 뭐 여름 제외하고는 한 10,000원에서 왔다 갔다.
네. 10,000원이요?
한여름에 저희 에어컨 전체 뭐 빵빵 틀어도 5만 원 이내입니다.
네. 5만 원이요?
네.
3층짜리 건물인데 view만 봐도 답이 나오네요.
네.
네, view만 봐도 딱 답이 나오는.
view 너무 좋죠.
네, 좋습니다. 영산강도 보이고, 네, 저 멀리 산들도 보이고 정말 좋습니다.
저녁이 되면 저쪽에 낙조가 정말 아름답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낙조 진짜 떠나기가 싫으네요.
네. 그렇죠.
너무 좋아요.
차 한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차 한 잔 이거 얻어먹고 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네,
<laughs> 너무 잘 봤고요.
네, 네, 네.
오늘 본 세대의 장점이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여기가 광주에서 저희 뭐 터미널이나 아니면 상무지구, 그 다음에 광산구 송정리까지 한 10분에서 15분 정도면 다 움직일 수 있는 생활권에 있는 곳이에요.
네. 네. 맞네요.
네, 그럼요.
네.
그리고 제2순환도로도 근접해 있기 때문에 광주 어디를 움직이셔도 편리하게 이동하시기가 쉽다는 거, 이런 장점도 있습니다.
네. 야, 그렇구나.
네.
또 다른 장점이 있다면요?
정말 오늘 보신 것처럼 자연 친화적이에요.
네. 맞다. 숲세권, 숲세권.
네, 그럼요.
네.
영산강 조망과 녹지가 워낙 풍부하기 때문에 광주 시내 안에서 이런 자연 친화적인 삶을 누릴 수 있다는 거 가장 큰 장점입니다.
네. 네. 진짜. 맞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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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최고의 장점이네요, 이게. 네.
대표님, 이 숲세권의 어떤 삶을 즐길 수 있는 오늘 멋진 타운하우스를 잘 봤는데요.
네. 네.
특히나 144평, 66평, 이야, 진짜 엄청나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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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경자노스에서 역대급 집을 보여드린 것 같은데 이 집도 지금 세대주께서 매매한 건가요?
네. 네. 거래 가능합니다.
이게요?
네.
오, 그렇구나. 진짜 이런 집은 팔기 아까울 것 같아요.
좋은 조건으로. <laughs> 맞아요.
어떤 사정이 있으셨나요?
너무 신경을 많이 쓰셔가지고. 아니에요.
오,
이제 여기 자녀분들과 함께 이제 거주하셨죠. 근데 자녀분들이 이제 네, 그래서 이제 도심 안으로 <laughs> 이동을 또 다시 또 도심 안으로 이제 여기서도 이렇게 살아보셨잖아요.
오, 아, 이제 성인이 되신 거구나. 아, 맞아. 나이를 먹을수록 도심 안으로. <laughs>
이런 거 누려보시고, 네, 네,
그렇구나. 네. 야, 정말 부럽네요. 너무 멋진 세대를 오늘 잘 봤고요.
네,
네. 다음에 더 좋은 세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